깨끗한 곳에 사는 도롱뇽. 도롱뇽은 산속, 밭의 낙엽 속이나 땅속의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요. 낮에는 통나무 또는 바위 밑에 숨어 있다가 밤에 나와 곤충이나 애벌레, 지렁이 등을 잡아먹어요. 도롱뇽이 유생일 때는 물속에서 생활하고 성체가 되면 땅 위에서 생활해요. 도롱뇽의 성장 과정이 궁금해요. 일. 도롱뇽의 알은 둥글며 지름이 이에서 이 점 오 밀리미터예요. 순대처럼 생겼어요. 이. 도롱뇽의 유생은 아가미로 숨을 쉬고 평형근으로 균형을 잡아요. 삼. 알주머니가 흐물흐물해지면서 올챙이가 나와요. 사. 도롱뇽 유생은 앞다리가 먼저 나오고 오. 뒷다리가 나와요. 육. 성체가 된 도롱뇽은 아가미가 없어지고 땅 위로 올라와요. 도롱뇽은 어떻게 생겼을까? 발가락. 앞발가락은 네 개, 뒷발가락은 다섯 개예요. 머리. 평평하고 둥근 모양이에요. 코와 입. 도롱뇽의 주둥이 끝은 둥글고 입 주변과 입안에 코가 있어 냄새를 맡아 먹이를 찾아요. 눈. 눈이 크고 튀어나와 있어요. 몸. 피부는 매끈하며 약간 편평해요. 꼬리. 물속에서 헤엄치는데 도움을 줘요. 마지막으로 도롱뇽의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도롱뇽 중 가장 작은 이끼 도롱뇽. 자연환경이 훼손되어 이제는 보기 힘든 멕시코 도롱뇽. 머리부터 꼬리까지 황색띠가 있는 네 발가락 도롱뇽. 발톱이 있고 다른 도롱뇽보다 꼬리가 긴 꼬리치레 도롱뇽. 다리, 꼬리, 눈 등 몸의 일부가 잘려져도 다시 자라나는 요술쟁이 같은 도롱뇽. 친구들도 무서워하지 말기 약속!